I 라 봉디야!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. 제가 그동안 좀 바빴거든요. 바빴던 이유는 앞으로 영상으로 풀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저의 브이로그 영상 즐겁게 시청해주세요. 오늘 저녁 식사는 친구와 함께 합니다. 제가 내일 이사를 가기 전에 마드리드의 저녁 s 무척 즐 i 고 n 다 t 생각에 e 렇게저 o 을먹 u 위해 나왔습니다.

이사를 도와주기로 해서 제가 저녁을 과하게 사기로 했거든요. 오늘의 메뉴는 어, 오징어, 보쌈, 삼합. 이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매콤한 걸또 좋아하는 친구라 이렇게 한식으로 저녁을 먹게 되었습니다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내일 이사가 좀 걱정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오늘은 오늘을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우이 아침 이사 준비로 정신이 없네요. 그래도 아침은 빼먹을 수 없어서 아침 먹으러 나왔어요. 사실 이사할 준비를 정해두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이사를 하기 전에 한국을 한두 달 다녀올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월세 내기는 아까워서 짐을 친구네 집에 남겨두고 그리고 한국을 다녀온 뒤에 집을 찾을 예정이거든요. 항상 해외살인을 집 구하는 게 일이에요. 어휴. 이사 준비에힘이좀 필요할 것같아서

짐도 단단히 챙겼고, 놓고 가는 물건도 없이 깨끗하게 정리 후에 드디어 마드리드를 떠나게 되었습니다. 근 1년 동안 정말 잘 지냈고요. 이제 새로운 장소에서 새롭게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처럼요. 자다보니 점심시간입니다 저희는 간단히 먹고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친구네 집까지는 거의 차로 3-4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<laughs> 딱반 왔으니 반만 더 가면 됩니다 멀리서 와준 친구에게 고맙다고 해야겠어요 네 맞아요. 3시간 정도 달려왔고요. 조금만 더 가면 되니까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아, 끝이 보이네요. 하지만 도착하면 또 짐을 음, 내려야 하니 그것도 일입니다. 그래도 무사히 와서 다행이에요. 자이 도착했다는 것을 알리면서, 그럼 아스타 프 t 도